우아한 봉식 유튜브 시작합니다.
다 이렇게 난리를 쳐놓고 그러니까 너를 못 꺼내놓는 거야. 저 방석을 어떻게 여기 구멍 새로 뚫어놨네? 어? 여기 여기 여기? 이 방석 새로 사주면 또 올 거 아니야. 또 찢어놓을 거 아니야. 새로 사주면. 이게 다 찢어 먹은 거야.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. 이거 찢어 먹으라고 그러네. 아, 이거 뭐야. 바나나, 바나나. 환장한 나이. 올라가 봐. 이게 작냐, 근데? 아, 올라가. 바나나 너무 작은데? 올라가. 내 냄새. 올라가. 저거는 물을 뜯으면 넌 죽는다. 알았지? 넌 물 뜯으면 안 돼. 좋아? 야, 내가 여기서 잘하고, 이거 바나나 침대 갖다 주니까 여기서 잘하고 있지. 누가 여기다가, 어? 하래. 응? 응?
이거 누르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해요. 그리고 알람을 꼭 켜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